안녕하세요, kthyun 일구육입니다. 네, 매직더개더링 아레나. 지금 보여드릴 덱은 생물을 안 쓰는 예능스러운 덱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생물 안 쓰는 덱들 꽤 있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일단 다 추방기, 추방기라든가 매스기 그런 것만 넣어서 굴리는 덱인데, 뭐 매덕의 아레나에서는 생물 없이 승리하는 그런 게 가능합니다. 뭐 플레인즈워커 넣어서 뭐 그걸로 좁히거나 하는 것들도 막 있어가지고, 근데 저는 그런 덱 하기에는 뭐 좀 많이 부족한 그것도 있고, 그건 대부분 역사적에서 가능한 경우여서 일단 제가 지금 이거 하는 거는 승리 수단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승리 수단은 없습니다. 그냥 상, 그냥 상대 탈진할 때까지 버티는 그런 덱이에요. 원래는 여기에 녹색까지 섞어서 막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진짜 안 들어가서 최대한 줄였습니다. 이거 진짜 이런, 이런 추방기는 진짜 넣으세요. 그냥 대지가 아닌 그냥 지수물 정해서 하는 거, 이런 것들 좋은 주문입니다. 지금은 이제 둔스카르에, 아, 둔스카르래. 이번 핫팩에서 이제 청색이 이런 추방기를 받았는데 에고 해놓으면 일바비로 쓸 수 있으니까 이거 진짜 지금 이제 모노 화이트로 굴릴 때 이거는 꼭 나옵니다. <laughs> 너무 세요 이거. 근데 그냥 필드 정리하면 됩니다. <laughs> 아무리 세봤자 일단은 지금 까다로운 게 저거거든요. 이게 남아있으면은 계속 뭐 나오고 하니까. 근데 아직은 하지 맙시다. 좀 더 상황을 지켜봐서 상황을 좀 더 지켜봅시다. 일단은 뭐 필드 깔려봤자 매스기로 이거 다 정리하면 되니까.
제가 녹화를 할 때 그냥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뭐 가끔 그냥 짧게 뭐 할 때는 안 하고 녹화를 진행을 할 겁니다. 이거는 덱 코드 뭐 필요하면 올리긴 하겠는데 솔직히 실전성이 없는 그런 덱이어서 아 지금 너무 애매한데 일단 킵합시다. 지금은 일단 올리지 마세요. 올리지 말고 제 다음에 일단 씁시다. 이거, 이것도 진짜 <laughs> 은근히 어쨌든 페널티는 큰데 복사해서 쓰면은 진짜 센 거예요. 제가 이거 보자마자 느낀 게 이거 이중유지로 복사해서 쓰면은 이거 사기다. <laughs> 그냥 쓰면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그냥 쓰면 상대가 진짜 우진 바로 꺼내서 막 내 필드 싹 다 정리해놓거나 막 <laughs> 지속물리 싹 지워버리면 그럴 수 있어가지고 이거는 이중유지랑 같이 써가지고 복사해서 쓰면은 이야 진짜 그러면 자 일단은 다음에는 이제 흥장학보로 그리핀 둥지라던가 다른 걸 정리합시다. 지금 상대도 뭔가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이런 이런 색이면은 필드를 깔면은 오히려 위험하다는 걸 어느 정도 지금 어느 해본 사람인 거예요. 이게 잘 모르는 사람은 일단 깔고 들어가요. 아니 근데 어쩔 수 없긴 해요. 하이트는 필드를 깔고 뭐 해야지 뭘 할 수 있어가지고 근데 지금 이런 색이니까 <laughs> 이런 색이니까 함부로 못하는 거예요. 이거 어느 정도 해본 사람인 거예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하이트는 깔 수밖에 없, 없어가지고. 자, 나왔죠? 이거 하겠죠? 그러면은 일단 애를 올려줍시다.
다음에 이제 하늘거치지 유물로 좀 램프를 합시다. 이게 녹색이랑 섞어서 하면은 어떻게든 되긴 하는데, 대지 문제가 해결을 되긴 하는데 지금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니죠. 이게 그렇게 색 많이 섞으면은 진짜 삼 색까지는 어떻게 굴려갑니다. 잘. 와, 저렇게 계속 하냐? 와. 일단은 힐 좀 합시다. 너무 아파. 지금 계속 높-, 계속 맞았어. 그냥 이거 냅시다. 그냥 냅시다. 이거 그냥 지금은 그냥 내. 좀 아쉬, 아쉽긴 한데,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이거. 이거는 지금 내야 돼요. 타이밍이. 계속 이게 지금 뭐 이거 대체할 만한 걸로는 그 눈은 눈 마법부츠였나 그거? 그거 쓰면은 괜찮은데, 어, 이제 다음에 일단 메, 메시지를 좀 엽시다. 지금은 아직이에요. 아직은 좀 더 버텨야 돼. 좀 더러운 덱이긴 한데 이게 일단은 이렇게 갑시다. 이러면은, 이러면은 진짜 어떻게든 뭔가 낼 거예요. 이거 다음에 안 낼 수가 없어. 어? 지금 마나가 이렇게 줄었는데, 아니 진짜 왜 이렇게 돼지가 왜 이렇게 안 나와? 와, 안 낸다고? 이걸 안 내? 지금 이 상황에? 내가 더 이, 이급한 거 맞긴 한데, 와. 와, 진짜 어떻게든 꾸역꾸역, 와. 야. 일단 정리합시다, 정리. 마, 이거 안 내면 안 됐던 거 맞죠, 상황이? 내야 돼요, 상황이. 내야 하는 약간 타임이어서.
일단은 지금은 애를, 애를, 애를 복, 애를 복사해. 애를, 애를, 애를 차라리. 됐어. 다음에 이중 대지만 하나만 더 깔리면, 아, 일단 다음에 일단 이중에 지내고, 지금 이제 상대 추방입이 하나밖에 안 남아 있어서 지금 이거 써야 돼요. 이거는 이거는 정리해. <laughs> 어쩔 수 없어. 이거 저거 이거 아파. 저거 이 공격 들어오면은 토큰 깔리는데 그게 얼마나 아픈데 그게. 지금 일단 아 이거 아 버텨 버텨 일단 버텨. 지금 이거는 좀 키커 비용 써서 두 개 더 깔시다. 지금 뭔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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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어 이제 오케이 성공. 이거 이중해지하고 복사를 잠깐만 가능한가? 사, 오, 구, 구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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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복사를 하세요. 복사를. 이거 또 깔고 하면은 당연히 효과는 더 좋죠. 근데 그럴 시간 없어요. 그냥 일단 복사 가능하면 복사하세요. 복사해두세요. 됐어요. 성공이에요. 이 정도만 되면은 이거 우진 말고는 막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이제 끝난 거예요. 게임. 게임 끝났어요. 이거 이제. 뭐야 뭐야 뭐 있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 하나 더 깔고 자 갑시다. 일단 필드 먼저 저거 저 전부 저거부터 아파. 자 지속물 낼 수 있는데 지금 복사가 됐어요. <laughs> 복사 진행된 상황이 어 안네. 역시 역시 그래야지. 어? 지속물 뭐 좀 내봐. 야 돼지 없어? 돼지 없으면 이제 넘깁시다. 오케이.
모노 화이트로 우진을 넣는 경우는 많이 안 봐가지고 지금 일단 버티면 돼요. 이제 이제 상대는 어떻게든 뭔가 하려고 할 거예요. 안 깔 수가 없, 어, 안, 안 깐다고? 안 깔아 이걸? 와, 독하다 독해. 지금 자, 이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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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다 하나 하나 정도는 지금 아파, 너무 아파서 이제 좀 아쉽긴 한데 하나 정도는 해놓읍시다. 좀 막아야 돼요 이거. 이걸 쓸 때는 좀 아까워. 지금은 좀 이렇게 이 얼마나 평화로운 덱이에요 이거. 내야 될 텐데. 와, 진짜 독하다. 와. <laughs> 그냥 막아. 뭐 쓸 수 있어요. 뭐 순간 마법이든 뭐든 이거 지키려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어 일단 지금 이제 상대는 추방입이 하나밖에 안 남아있는 상태여서 상황 나쁘지 않아요. 됐어요 이거. 이거 진짜 실전용으로 쓰지는 마세요. 저 이, 이런 덱만 굴리다가 지금 플레 이에서 여기까지 온 거여가지고 지금 일단 이거 깔아 두시고 하나. 자, 이제 갑시다. 또 한번 일단 먼저 저거 해놓고 이제 좀 돌려줍시다. 토모도의 묘소는 한 장 정도 넣어두세요. 진짜 이거는 순환덱이든 뭐든 카운터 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뭐야, 오케이, 또 냈어? 그러면 어떡해? 어? 내면은 뭐해? 야, 아, 드로우는 주지 말고 추방을 시킵시다. 거절. 일단 추방시키고 이제 이걸로 해서 정리. 그 다음에 돌려서 한 번씩에 이거 엘드레인 때 나온 건데 진짜 엘드레인 카드들이 value가 높아요. 만약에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엘드레인부터 팩을 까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긴 합니다. 아니 야, 이쯤 되면은 보통 모노화이트는 이거 답이 없어. <laughs> 야, 아니 다른 것도 웬만하면 답이 없는데 모노화이트는 더 심할 텐데 이게. 자, 복사해 줍시다. 좀 아파. 좀, 좀 체력 좀 줘도 이제 좀 합시다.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더 복사해놓고 일단 아, 하나 정도 더 가자. 둠스카르 오케이, 이거 나쁘지 않아요. 이거 두고 하나 정도 또 킵해주는 게 괜찮아요. 이거 이거 당연히 또 이제 신성한 한 수로 또 <laughs> 하면 되니까. 야, <laughs> 이제 없네? 이제 없어. 어떡해. 야, 야 이제 뭐 이걸 어떡하냐? 평화주의? 나 다 때릴 거야. 야. 한밤은 이게 지금 어차피 지금 다음에 어차피 섞여요. 덱 섞을 거여서.
일단 이거는 예고해놓고, 예고해놓고 킵하고 <laughs> 이런 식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이거 실전성은 없, 없어서 진짜 약간 뭐 되긴 돼요. 되긴 되는데 어려워, 어려운 편이어가지고. <laughs> 네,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